핵불닭 소스. 진짜 매운 거예요. 이거를 오늘 떡볶이에다가 섞을 겁니다. <laughs> 자, 이거는 어, 엄청 매운 멕시칸 소스예요. 예, 좀 맵고요. 이거는 어, 매운 후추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진짜 매운 거 핵불닭 소스요. 어, 엄청 매운 떡볶이에다 이 세 가지를 다 섞을 거예요. 영상 기대해 주셨습니다. 사장님, 저기 그, 어, 떡볶이 제일 매운 걸로요. 제일 매운 걸로 이 인분 주세요. 네, 진짜 진짜 몇 개 주셔야 돼요. 네. 네. 어, 그리고 어, 뭐 먹지? 어, 참치 마요 컵밥도 하나 주세요. 네. 사장님, 이거 엄청 맵죠?
예, 완전 매워요.
네, 아, 저번에 안 맵던 애들이 있어서. 네. 여기가 정말 매운 곳입니다. <laughs> 빨리 안 뛰어! 죽으라고! 빨리 뛰어! 뛰어!
나도 원래 매운 걸 반응 안 하거든? 나 지금 눈물 날 뻔. 뭐야?
무서워졌어.
개 매워 이거. 아니 이거 안 매운 거라면서.
아, 하나도 안 매운 거야.
아, 매워.
빨리 먹어. 다 먹어야 돼.
나 불닭! 잘 먹는 거.
어, 빨리 먹어, 이거 떡볶이. 아, 이거 하나도 안 매워. 아, 빨리 먹어, 먹어, 먹어. 야.
아니 이게 제일 매운 거예요.
송준호 옆으로 더 가.
아니 이게 제일 매운 거예요.
아니야.
야, 야, 야,
먹어.
아, 왜요? 저 무서워요. 주시면 먹을게요.
빨리 먹어.
아, 나 하나도 안 매워.
아, 맵지 맵.
나 근데 무섭어.
배고픈데 먹어야 돼? 먹어.
하나도 안 매워.
하나 하나 먹을게, 딱 하나. 무서워 보여. 맛이 어때?
음, 불을 가져오겠어.
이때 내가 다 먹는 거야. 맛이 어... 잠깐만, 나 안 되겠어. 포기 포기.
안 매워, 지금. 송준호 먹어도 먹어. 해 먹을 수 있다며. 빨리 먹어.
밥 좀 주세요.
아, 빨리 먹어. 이거 지금 먹으라고.
이거 못 먹겠어요.
아, 먹으라고.
먹어봐.
하나도 안 매워. 빨리 먹어.
이거 어.
파이팅 삼 다시.
야, 살려주세요.
먹어.
아, 못 먹겠어.
빨리 먹어.
안 돼.
아니, 왔다가 아니, 일부 오지 말던가.
또 뭘 먹으라. 야, 빨리 먹어.
먹어.
힘들어.
먹어. 빨리 먹으라고.
밥 좀 주세요.
안 돼, 먹어. 아니야.
아, 아이 뭐.
야, 세 개 더 먹으면 밥 먹어도 돼. 빨리 세, 세 가닥 더 먹어.
저 하나 더 먹으면 밥 주실 거예요?
어.
정말 맛있습니다. 정말이요. 아.
아까 다섯 개 먹었어요, 저.
안 맵지?
아, 저 엄청 매워. 근데 아까 다섯 개 먹었으니까 먹을게요, 지금.
야, 이거. 어.
진짜요?
한 숟갈 먹고 하나 더 먹어.
네. 아, 근데 숟가락이 없어. 이걸로 먹어요? 퍼 먹어요?
어, 퍼먹어.
와, 천국이다.
어, 맛있겠다. 자, 그러면 여기 떡볶이는 안 맵죠?
응, 안 매운데.
예, 그, 그럼 떡볶이 일 인분 주세요. 네. 떡볶이 일 인분하고, 어, 튀김 종류별로 하나씩 그냥, 예, 주세요. 네.
혼자 잡수게.
네네네. 뭐,
그럼 이거 이천 원치, 그거 이천 원치만 잡.
아, 네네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안 매운 떡.